이제 우리가 지난 주일날 즐거운 또 나들이를 잘하고 오늘 또 수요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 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아까 우리 권사님하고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요즘은 계절이 하루에 계절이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겨울 같기도 했다가 가을 같았다가 가끔은 여름 같을 때도 살짝 있고 그렇더라고요. 감기를 조심해야 될 그러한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체력이 안, 받쳐주지 않으면은 아무리 열정이 넘쳐도 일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관리를 하는 것도 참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말씀을 나누며 나누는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쓰는 말 중에 하드캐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드캐리. 이 하드캐리라는 말은 실력이 월등한 어떤 선수나 또는 어떠한 일을 할 때에 거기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이 남들보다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 한 사람이 그 팀을 이끌어간다. 그래서 혼자 그 팀을 짊어지고 간다 할 때 그 능력자를 일컬어서 하드캐리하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드캐리한 어떤 능력자가 있는 게 참 좋지요. 어떤 단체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좋지요. 그렇지만 사실은 하드캐리한 어떤 사람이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경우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조연이 탄탄한 것. 조연이 탄탄한 것. 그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한 능력이 있는 한 사람의 능력으로 가는 것보다는 요소 요소의 그 조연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더불어서 갈 때, 그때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연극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그런 데 보면은 주인공도 중요하지만 주인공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훌륭한 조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조연이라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조연이 가장 좋은 조연일까? 주인공보다 연기를 더 잘하는 조연? 네, 그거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감독들도 어떤 작품을 할 때 연기력이 탄탄한 어떤 사람을 조연으로 했는데 그 사람이 주연보다도 더 빛나는 것 같으면 그 워워 시킵니다. 조금만 그 연기를 한 톤 줄여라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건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끼를 발산할 수밖에 없는 능력자들 중에 우리가 하는 말이 씬 스틸러라는 말이 있죠. 씬 스틸러. 그러니까 이 장면을 훔친다 이런 뜻인데, 그 씬 스틸러들이 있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간에 기본적으로는 조연은 가장 좋은 조연이다라고 하려면 그 조연으로 인해서 작품이 빛나게 되거나 아니면 그 작품의 주인공이 그 조연 때문에 더 빛나게 되거나, 그게 가장 좋은 조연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공을 빛내줄 수 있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예, 조연의 가장 큰 일이죠. 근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연을 하고 싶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다 주연이 되고 싶잖아요. 응? 조금 더 중심에 서고 싶고 주연이 되고 싶지, 나는 저 뒤에서 하는 조연, 조연 하고 싶어? 이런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교회에서 어떤 행사를 한다고 할 때, 무슨 해피데이를 한다든지 어떤 뭐 행사를 한다고 할 때, 그때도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뒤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명감 가지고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좀 주연으로 앞에 드러나는 일을 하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네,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죠. 하물며 세상 사람들은 더 그러죠. 그래서 조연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겸손함이나 또는 어떠한 그러한 마음들, 낮아지려는 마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게 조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행사를 할 때 교회 행사가 잘 됐어. 아, 굉장히 은혜스럽게 끝났어요. 그런데 내가 안 빛났어. 그러면 하나도 안 기뻐. 다 교회 일 잘 됐는데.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이런 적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찬양을 리더하는 그러한 역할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전에. 그러면 제가 늘 강조하는 게 하나 있는데, 특권의식을 갖지 마라 였어요. 찬양단이 갔습니다. 근데 그 찬양단이 예, 찬양, 예배 전에 찬양인도 할 때, 어떤 모임 전에 찬양인도 할 때 태산을, 세상을 뒤엎을 것 같아. 어떤, 어떤 아이들은 방석을 아, 앉아가지고 찬양을 부르는데 무릎이 삼십 센티미터 뜨는 것 같아. 막 그러면서 혼자 은혜 다 받은 식으로 찬양합니다. 그리고 막 리더도 세상을 막 뒤집어 엎을 것 같이 찬양합니다. 근데 예배 시간에 목사님 설교 시간에 졸고 앉아 있어. 그리고 딴 점 끼우고 있어. 그러면 그게 맞습니까?
그 왜 그런 현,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내가 주인공인 것은 즐거워. 내가 앞에서 찬양 인도하고 내가 악기 막 연주하고 있는 거 사람들이 보고 있고 그걸 원한다고. 그런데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내가 관중의 입장이 됐, 그걸 바라보는 입장이 됐을 때는 열정이 떨어진다고요. 이런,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좀 조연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는 많아야 그 교회가 은혜스러운 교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교회의 머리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잖아요.
아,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의 주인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의 역할은 뭐예요? 우리는 복음의 주체가 아니잖아요. 복음의 주체는 예수님이죠.
아멘.
복음의 주체는 예수님이고 우리는 그러면 뭐예요? 우리 역할은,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은 뭐냐? 그 복음의 주체이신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는 일, 그리고 그 복음이 드러나게 하는 일, 즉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복음의 주체 역할이 아니고 복음의 전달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의 전달자. 그러니까 조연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거룩한 조연이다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조연. 조연인데 교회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나게 하는 조연의 역할을 감당한다고 하면 그것이 우리가 거룩한 조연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거룩한 조연의 역할을 참 잘 감당했구나 이 사람이 하는 한 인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는 일에 특화된 사람이에요. 그 특기야, 그 사람의 특기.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라는 사람은, 안드레라는 사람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성경에 몇 번밖에 안 나와. 그런데 이 안드레라는 사람을 보면 아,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조연의 역할을 상당히 잘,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제자들 중에서 적어도 예수님의 서포터를 어쩌면 제일 잘한 사람이 아닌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안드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드레를 보면서 우리도 안드레와 같은 겸손한 마음과 또 거룩한 조연, 복음이 드러나게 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자, 거룩한 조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주님의 복음만 드러나게 하는 것, 그것이 거룩한 조연의 역할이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복음만 드러나게 하는 것. 이 안드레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고 처음에 다른 사람을, 다른 스승이 있었어요. 안드레는. 그 안드레의 스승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삼십오 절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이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안드레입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아, 이 안드레가 예수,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저분이 그리스도다, 즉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안드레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 안, 메시아라는 것을 안 그 순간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이 안드레가. 그 대목입니다. 오늘 본문이. 자, 안드레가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됐던 걸로 봐서는 여기서도 언뜻 알 수 있는 게 안드레가 일단 겸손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안드레는 편한 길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아니었구나. 굳은 일을 좀 하려고 하는 사람이었구나. 이걸 엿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안드레라는 사람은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이었구나. 진리를 찾아다니, 진리가 무언가에 관심이 많은, 진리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세례 요한이 어디서 살았냐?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살았어요. 광야에서, 빈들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옷도 낙타 털옷을 입었는데 그 낙타 털옷이 지금처럼 가죽 모피옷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가죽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돌 같은 데다가 말려가지고 그냥 둘둘 말아가지고 이렇게 허리 채가지고 입는 옷이란 말이에요. 볼품이 없는 옷입니다. 그리고 먹는 거는 메뚜기와 석청 그런 거, 꿀 같은 거, 뭐 메뚜기 같은 거 잡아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 스, 스승님은 옆에서 메뚜기 잡아먹고 있고 한데 스승 옆에서 제자들이 갈비 뜯, 뜯었겠어요? 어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 노릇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광야에서 살아야지, 멀쩡히 집 놔두고. 그리고 허름한 옷, 옷 입고 다녀야지. 그 허름한 음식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려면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드레는 어떻게 하다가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된지는 모르지만 이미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아, 이 사람은 편한 길 살살 찾아다니는 사람은 아니구나. 굳은 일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세례 요한이 범상치 않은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을 세례 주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안드레가 어찌되었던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된 것은, 아, 이분은 뭔가 진리를 바로 알고 있는 스승이구나 라고 생각했기에 그를 따른 거예요. 그러니까 안드레는 진리에 대한 민감함이 있는 사람이에요. 진리는 무엇인가, 이걸 찾아다니는 사람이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서 예수님이 지나가고 있는데 그 세례 요한 선생님이 그 제자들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얘들아, 저 봐라. 저기 지금 가시는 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민감했던 안드레이다 보니까 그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안드레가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었으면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끝이지. 끝이지. 어? 근데 왜 저분을 어린 양이라고 하지? 저분이? 저분을 왜 어린 양이라고 할까? 궁금해했겠지. 그런데 안드레는 그 스승이 말하는 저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는 게 무슨 뜻인지를 안드레가 아는 거예요. 아, 저분이 구원자라는 뜻이구나. 저분이 메시아라는 뜻이구나. 그걸 아는 거예요. 그 순간 안드레는 바로 예수님에게 갑니다. 왜냐하면 그걸 기다렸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간 거예요. 그, 아, 저분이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안 순간 바로 갔습니다. 그리고 가서 예수님께 따라가니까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네들 왜 나를 갑자기 이렇게 따라오냐? 그러면서 음? 원하는 게 뭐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 음? 무엇을 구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들이 그 말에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어디 계시오니까? 이게 뭐예요? 호구조사하는 겁니까? 안드레가? 예수님 호구조사? 어디 계시오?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그게 아니에요. 어디 계시나이까? 왜 물어봤을까요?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고 거기 말씀을 들으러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드레가 예수님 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좀 말씀 듣고자 합니다. 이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와서 봐라 하면서 갔는데 사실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사는 거나 예수님 사는 곳이나 별 다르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집도 없다 그랬거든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그냥 응? 문밖 같은 데, 동굴 같은 데서 그냥 주무신단 말이에요. 거길 갔어요. 안드레, 안드레가. 그러니까 여기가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하면서 거, 거기에 가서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의 말씀의 대략의 줄거리인데, 이 그렇게 하면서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최고 핵심인 열두 제자 중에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안드레가 예수님의 제자 일 번입니다. 이날 제자가 됐어요. 그런데 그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모이고 예수님과 같이 다닐 때 보면 안드레는 전면에 나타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안드레는 그냥 말하자면 구석에 찌그러져 있는 제자, 제자 삼, 제자 사 이 중에 한 명이에요. 안드레는. 제자 일, 제자 이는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심지어는 예수님을 팔아먹는 제자 가룟 유다도 임원이었어요. 임원. 회계를 맡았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안드레는 항상 저 구석에 찌그러져 있었다고. 제자 십 번, 제자 십일 번 중에 하나라고. 안드레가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됐는데 왜 그랬을까요? 안드레는 두각을 나타내는 걸 싫었을까요? 안드레도 사람인데. 근데 안드레는 자기 할 일만 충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있을 때도 조연의 역할을 하는 사람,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드레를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름을 붙여봤어요. 뭐라고 붙였냐? 조용한 강자다. 안드레가 조용한 강자다. 예. 잘 두각이 나타나진 않았지만 이 사람이 참 강자였구나. 마음이 강자였구나라는 것이죠. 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따라간 후에 이 사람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뭡니까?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냐면 이 사람이 예수님의 다리 역할을 하는 거였는데 이 사람의 특기가 뭐냐면 예수님 앞에 사람 소개하는 특기가 있었어요. 안드레가 오늘 지금 제자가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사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제자가 되자마자 뭐 했다고요? 자기 형 찾아다녀. 베드로 자기 형 찾아다녀. 왜 찾아다닙니까? 예수님 소개하려고. 근데 어떻게 소개했어요? 안드레가 얼마나 예수님을 확실하게 알았다는 것이 여기 나타나 있잖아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아멘.
구원자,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는 구원자를 만났어. 형, 나랑 같이 구원자 예수님 만나러 갑시다. 그래서 자기 형을 데리고 왔어요. 장차 베드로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가 될 사람입니다. 근데 자기 동생한테 전도돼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누가 무슨 막 무용담 늘어놓고 그럴 때 무용담 하면은 자기가 더 빛나고 싶어가지고 야, 네가 그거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거 이거 했었잖아 하면서 자기 성과 막 옆에서 얘기하잖아요. 자기, 자기도 뭐 했다 그거 드러내고 싶어가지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안드레는 그렇게 따지자면 어떻게 해요? 형, 형을, 형보다 내가 먼저 예수님 제자 됐어. 거의 그 사실 잊으면 안 돼. 내가 그거 형 전도 안 했으면 형 수제자고 나발이고 없어. 그거 아니에요? 근데 안드레는 그런 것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알고 예수님을 따른 후에 예수님을 따르자마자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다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전도해가지고 자기 친형을 갖다가 예수님의 앞에 데려다 놨다고요. 그래서 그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됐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 이 안드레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복음의 전달자인데 도무지 나만 나타내려고 그러고 나만 빛나려고 그러지 남을 조연의 역할을 안 하려고 하면 이게 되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소개가 특기인 제자, 그 사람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그가 등장하는 그 성경 구절이 몇 구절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몇 구절 안 돼가지고 제가 차-, 찾아가지고 소개합니다. 먼저 방금 읽었던 사십일 절, 예, 자기 형 전도하는 장면에 안드레라는 이름이 한번 나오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어디냐? 요한복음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자, 봐봐요. 그냥 안드레가 이름 얼마나 좋아. 근데 항상 조연이야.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가야. 시몬 베드로 이름이 먼저 나와요. 안드레 얘기를 하는데 시몬 베드로 얘기가 먼저 나와. 그래도 상관없어요, 안드레는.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이런 구절이 나와요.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 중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잖아요. 그 중요한 사건을 할 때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이 좀 먹을 것 좀 줘라, 이 사람들 먹을 것 좀 갖고 와봐라 했을 때 빌립은 계산을 따지고 있었어요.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떡 있어도 부족할 것 같은데요. 이거 계산 때리고 있을 때 안드레는 조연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무리 속을 다니면서 먹을 거 있는 사람 좀 내놓으십시오 했더니 아무도 없어. 근데 어떤 꼬마가 도시락 갖고 있어요. 그 꼬마 손잡고 도시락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다리 역할을 해줘. 이 아이가 오병이어를 갖고 있네요. 근데 이게 너무 적으니까 이거 어떻게 뭐 대책이 안 서기는 한데요. 예수님이 뭐 하실 수 있죠? 하면서 예수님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다리 역할. 예수님이 빛날 수 있는 그라운드를 깔아줬다고요, 안드레가. 그랬더니 그 안드레가 찾아가지고 왔던 오병이어 가지고 예수님이 거기에 있는 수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안드레가 그 다음 날부터 제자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팔 벌리면서 내가 떡 안, 그거 안 찾아왔었으면은 니네들 다 굶었어 어제. 이게 보통 사람 아니에요? 근데 안드레는 그러지 않아요. 그것까지예요. 예수님의, 예수님께 가지고 가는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조연의 역할을 안드레가 잘했는가. 그리고 또 한 군데 안드레라는 이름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 청하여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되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아멘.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그 이방인들이 그 예수님이 있는 곳에 왔어요. 이방인들이 왔는데 이방인들 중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제자 빌립한테 가가지고 빌립한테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선생님, 당신의 선생님 예수님 우리가 좀 만나고 싶은데 우리가 이방인이라서 만나 주실까요? 근데 우리도 만나고 싶은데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빌립이 안드레의 특기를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빌립이 안드레한테 가서, 아 저기 저 이 이방인들이 예수님 좀 만나고 싶다 그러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안드레가 뭘 어떻게 해? 소개시켜드려야지. 그래가지고 안드레가 예수님께 가서 이 이방인들이 선생님을 보고 싶답니다. 지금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딱 안드레가 나온 거 이게 다예요. 성경에. 세 번 정도 나왔는데 안드레 이름이 직접 거론된 게 세 번 정도 나왔는데 다 예수님께 누군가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게 안드레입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좀 본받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는 나만 빛나려고 하진 않는다. 누군가를 빛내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특히나 예수님의 복음이 빛나게 하는 일을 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안드레가 보면 이런 거예요. 그 전에 스승이 세례요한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세례요한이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 말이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세례요한이. 그게 뭐예요? 예수님은 드러나야 되겠고 나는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니까 내가, 내가 주인공이 되면 안 돼. 예수님은 드러나야 되겠고 나는 예수님의 그 드러내고 주고 나는 거기까지다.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쳤겠죠. 그 안드레가 그것을 그 스승한테 배웠다가 예수님의 스승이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신 후에 그렇지, 이분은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하면서 예수님 앞에 조연의 역할만 감당하는 거예요. 실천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의 그 교훈도 잘 실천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도 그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진정 말씀을 보니 세례, 아, 안, 이 안드레가 거룩한 조연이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본받기를 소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는 복음의 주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의 전달자예요. 전달자는 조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려는 데에 자꾸 힘쓰지 말고 누군가를 밝혀줄 것을 신경을 쓰고, 복음이 드러나는 데에 복음보다도 내가 더 드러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안드레의 모습을 본받는 그러한 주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는 자기의 공을 드러내지 않는 게 거룩한 조연의 역할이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공을 뭐 해놓고 공치사하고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공치사를 안 해야 돼요. 이게 내, 이게 내 공이잖아. 이걸 안 해야 된다고. 그게 거룩한 교인입니다. 안드레는 자기의 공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었죠. 우리는 누구입니까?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예수님의 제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면은 제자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우리의 스승 되시는 예수님이 주인공이라고.
아멘.
예수님의 복음이 드러나는 일이 주, 그게 주가 돼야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잘 되게 하는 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좀 더 겸손해야 돼. 좀 더 내, 내 모습을 좀 감춰야 돼. 그래야 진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안드레아 이걸 참 잘했다고요. 우리는 우리가 영광을 받으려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진정한 제자는 아니다. 안드레는 전면에 드러나는 존재감이 없었죠. 가끔 한 번씩 나왔는데 그저 예수님 앞에 뭐 갖고 오고 이런 역할만 했습니다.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이런 걸 한 적도 없어. 회계를 맡은 적도 없고 임원을 맡은 적도 없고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을 잘했어요. 예수님의 일이 잘 되게 뒤에서 서포트를 잘했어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게 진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이 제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혹시, 혹시라도 내 존재가 드러나기를 바라고 내가 영광 받기를 갈망하고 있진 않은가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살펴야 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기도가 계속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제가 자주 강조하는 말이, 말인데 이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할 일은 지극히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그게 뭐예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
또 하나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 간단한 두 가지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빛나는 일을까지 신경 쓸 시간도 없어, 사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근데 자꾸 내가 빛나려고 하는 것을 하다 보니까 제, 이건 제자도 아니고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안드레는 자기가 첫 번째 예수님의 제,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고 어필을 한 적도 없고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그리고 항상 뒤에 서 있었던 겸손한 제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자기의 공을 드러내려고 하는 순간 이미 그 일은 아무리 거창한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아닌 거죠. 아무리 거창한 어떤 일을 한다고 해도 그걸 통해서 담임 목사가 드러나거나 또는 누군가가 드러나려고 한다면 그건 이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면서 아, 이 말씀을 새기면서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이 말씀을 제가 소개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따라가려면 내가 높임 받으려고 하는 거, 내가 영광, 영광 드러내게 되는 거, 이런 거 포기하라고. 복음이 드러나게 하는 일, 그쪽에만 서 있으라고. 그 내 십자가를 지고 그 일만 하면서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내 목숨, 내 기득권 이런 거 챙기면서 가려고 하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예수님의 복음만 드러나는 일, 내 공을 내세우지 말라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아멘.
우리가 앞으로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쓰실지 몰라요. 각자의 시간이 다르겠죠. 각자의 시간이 다르지만 그 주어진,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우리는 거룩한 조연의 역할을 감당하는 안드레와 같은 그러한 마음 가지고 충성하는 주님의 진정한 제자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